네, 다음 코너는 전국의 대학생들의 사연을 모아 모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, 사연일기. 오늘은 어떤 사연이 들어와 있죠?
오늘은 어, 술에 관련된 사연인 것 같아요. 제목이 그놈의 술 때문에 라는 그런 사연이에요.
아,
사연 한번 읽어볼까요?
네. 저는 조용조용하고 평범하고 나서길 좋아하지 않는 스물한 살 여대생입니다. 술 먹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서 평소에 술자리에 잘 가지 않는데요. 어느 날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.
자, 그동안 프로젝트 과제하느라 다들 고생이 많았다. 오늘은 비도 오고 하니 정상이요?
정신.
<laughs>
이거 조금만 확대해 주실 수 있어요?
정상, 정상으로, 비정상으로 사는 건 뭐야?
정상으로. <laughs> 어, 네, 좋아요. 음. 저 이렇게 목소리 할까요? 그냥 평소대로 할까요? 그냥 목소리? 뭐가 나아요?
방금 좋았어.
아, 아.
응, 응.
아, 교수님처럼 하는 게 나아요. 교수님처럼 해줘요.
어어어. 그니까.
연기하는 게 좋아요. 연기하는 게 좋아요.
응.
자, 그동안 프로젝트 과제하느라 다들 고생이 많았다. 오늘은 비도 오고 하니 점심으로 닭볶음탕 사줄게. 다 같이 나가자.
수경아, 너도 갈 거지? 다 가는데 얼른 가자. 교수님이 사주신다고 할 때 얻어먹어야지.
끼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결국 친구들을 따라서 갔습니다.
비가 주룩주룩 오는 걸 보니 막걸리가 땡기는구만. 크, 막걸리 한 잔씩 할까?
막걸리를 마시기 시작한 교수님. 모두 한 잔씩 돌아가면서 먹다 보니 빼지도 못하겠고 그렇게 한 잔, 두 잔 늘어갔습니다. 하지만
수경아, 너 괜찮아? 수경아, 너 이런 애였어? 수경아!
친구의 외마디 외침을 듣고 저는 뻗어버렸죠. 다음 날 눈을 떠보니 스쳐가는 건 제가, 그 조용하던 제가 테이블 위에서 곤드레 만드레 <laughs> 노래 부른 기억뿐. 이후로 제 별명은 곤드레가 되었답니다. 술 취하면 테이블 위로 올라가는 이 술버릇 어쩌면 좋죠?
오, 술버릇이 굉장히 과감한 사연.
제 얘기 아닙니다. 곤드레 만드레 제 얘기 아닙니다. <laughs>
음, 술버릇.
아,
맞아요. 어딜 가나 이 술버릇, 술자리를 가면 술버릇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, 혹시 술버릇 있으세요?
솔직히 큰 주사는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냥 잔다? 엄청 웃는다, 엄청 운다? 이런 거?
음.
엄청 웃는다, 엄청 운다? 이런 거? <laughs> 그게 술, 그게 주사인가 봐요.
음, 그쵸, 그쵸.
엄청 은근.
<laughs> 이렇게 또,
감정이 좀 격해지는 것 같아요.
아,
음, 또 이렇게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.
네.
네.
주사 없으신가요, 승우 씨는?
저는 그 정도로 막 취할 정도로 먹진 않는데 술을 이렇게 먹으면 그냥 계속 웃는 것 같아요.
음.
텐션이 막 올라가죠, 끝까지.
네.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앞에 있는 친구 보고 그냥 막 웃어요, 그냥. 그러다가 슬픈 얘기 하는데도 막 웃어요, 그냥.
어, 그것 좀 <laughs> 그게 웃는 게 주사인 걸로.
그냥, 네, 그냥 되게 행복해지나 봐요.
리나 씨는 주사 있으세요?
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전 좀 졸려가지고 졸리면 술을 좀 그냥 안 마시고 그래서 잘 음.
아, 잠 안 먹는 스타일. 그러면 혹시 다들 주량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한 병을 넘기면 안 될 것 같아요.
음, 소주 기준.
네네.
재석 씨는?
저는 그 정도로 술을 즐겨 먹는 편이 아니라서 제대로 된 정확한 저의 주량은 잘 모르겠어요.
아,
음, 그럼 취해보신 적이 없으세요?
네.
헉, 진짜요?
그 정도로 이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라서.
음.
음, 저는 한 병이라고 말하라고 배웠습니다.
음.
한 병이요.
<laughs> 제가 듣기로는 한 세 병 반 정도 되신다고 들었거든요. 제가 듣기로는 한 세 병 반 정도 되신다고 들었거든요.
누가, 누구한테 배웠어요? <laughs> 한 병을 넘기면 안 될 것 같아요.
음, 소주 기준.
네네.
한 병이요.
아, 오케이.
네, 한 병인 걸로.
근데 필름 끊길 때까지 먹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음, 그렇게 한 다섯 병 먹어도 필름이 끊기지 않는다.
음, 맞아. 음,
한 병이요.
<laughs> 네, 알겠고요.
혹시 막 자기도 모르는 나의 술자리 버릇 같은 거, 술버릇 같은 거 혹시 누구한테 듣거나 발견한 적 있으신가요?
음. 저는 없는데 주변에서 들은 게 좀 상당한 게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제 친구의 친구 얘긴데, 그러니까 술을 먹고, 아, 나 이거 방송용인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막, 그러니까 막 볼일을
얘기해 주세요. 편집 알아서 잘.
어, 어,
그, 그거는
그냥 보는 그런.
이 자리에서 그냥
음.
어,
그쵸.
그리고 한번 엠티를 그 친구가 엠티를 갔는데 술을 잔뜩 먹고 이제 엠티에 이제 그 방 있잖아요. 가방들 짜라락 있는 방.
음, 아이고, 아이고,
거기에 이제 그 가방에다가
아, 그럼 굉장히.
그 친구가 남자인데 이제
아, 음.
아이고.
그랬네요.
아까 그 볼일 본 그분은 어떻게 대처를 <laughs> 하셨?
근데 그 애프터 스토리는 못 들었는데 하, 대처가 될까요?
음.
그게? 뭔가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의 목격을 당했다고 심지어.
이건 근데 솔직히 대처가 안 될, 힘들 것 같아요.
그쵸.
이해, 저도 이런 사람을 봤거든요, 한 번.
이거는 음,
근데 몇 번 본 것 같아요.
어, 음,
그냥 중간에 그냥 바지에, 바지가 갑자기 짙은 청바지로 변하는 모습을 봤어요.
음, 아,
어, 아이고.
와,
그 이후는 뭐 사람들이 많이 피하게 되니까 사실.
<laughs> 맞아, 그럼 맞아, 맞아.
술을 같이 안 먹으려 하고.
음,
그렇죠.
그럼 본인이 약간 그런 거는 주량을 정확히 알고 술을 안 마시는 쪽으로 대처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쵸.
음.
주량을 조절하는 수밖에.
음.
아, 상당한 술버릇이시네.
음. <laughs> 어, 그런 게 있었어.
혹시 있으세요?
이것도 제 친구의 친구 얘긴데요.
네.
이 친구는 항상 술을 마시면 얘기를 하다가 그냥 재밌는 얘기 있으면 아하하하 웃다가 아 이렇게 그냥 앞에다가 테이블에다 그냥 부침개 반죽을 붙인다 그러더라고요.
아,
아, oh my god.
아,
결국 친구들이 다 닦고 그리고 사장님도 와서 도와주고 해서 택시를 태워서 보냈다 그러더라고요.
그 몇 번 본 것 같아요. 그런 친구들을.
예. 그리고 나서 그 친구가 다들 이제 놀리더라고요.
네.
넌 내가 오늘부터 이제 주량 늘려주마. 다 이러더라고요. 그 친구를 볼 때마다.
아, 놀림거리가 되는구나.
혹시 그런 거 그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생각 드세요?
네. 개미 씨는 그런 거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 드시나요?
근데 솔직히 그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에 한계를 느끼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그 술만 먹으면 옆 테이블이랑 싸우는 친구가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그, 그 몇 번, 정말 좋은 친구니까 같이 술을 먹고 이러지만 술자리가 점점 꺼려지는 거죠, 사실.
어, 최악이다.
왜냐면 경찰이 오고 뭘 깨고 막 이러면은 그 받아주는데 한계가 생기니까.
음, 그쵸. 그쵸.
진, 그래서 그냥 눈살이 찌푸려지는 것 같아요.
음.
음,
어쩔 수 없이.
그리고 저는 좀 걱정이 되기도 해요. 뭔가 특히 제 이제 여자친구들 중에 정말 많이 취해서 한번 아예 의식을 잃은 거예요, 친구가. 그래서 이제 집에 데려와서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웩을 해서 막 씻기고 옷도 이렇게
음.
음,
다 해서 하고 막 발도
아이고.
와,
차가워가지고 막 말려 드라이기로 말려주고 했는데 그렇게 막 다 씻기고 이, 이랬는데도 한 번을 안 깨니까 아, 이 술이 진짜 무섭다 생각 그때 겁이 좀 술에 대해서 좀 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
뭔가 정말 음, 음, 위험해질 수 있다, 술은.
진짜 조절 못하는 건, 네.
맞아요.
저는 저도 모르는 술버릇이 가끔씩 뭐 월급날에 술을 먹게 된다 이러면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다 사놨어요.
어,
<laughs> 그런 게 있어요, 가끔.
그죠. 속상하다.
그래서 카드를 뭐 이렇게 많이 긁었나 보면은 제가 다 산 거인 거.
음,
그게 정말 안 좋은 술버릇이죠.
음, 음, 본인한테는 안 좋은.
어, 그런 날 한번 같이 먹어야겠어요. 그런 날.
그러니까요.
예, 어, 나도 모르는 술버릇인데.
그러니까 오늘 좀.
당, 어, 그래도 안 취한. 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 미리 감사합니다. 어, 그래도 안 취한. <laughs> 음,
아.
그럼 혹시 리나 씨나 개미 씨는 술버릇 이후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?
술버릇. 음, 근데 사실 막 술을 먹으면은 모두에게 막 전화를 돌린다거나 뭐 전에 이엑스들에게 이렇게 한다거나 그런 거 아니면 사실 크게 대처하지 않아도 이, 다 이해해주지 않을까.
음,
웃거나 울거나 자는 건 사실
음, 음.
음,
너무 심하지 않는 이상.
이 학생은 어쨌든 자기가 뭐 곤드레라고 별명까지 붙여졌는데 뭔가 앞으로 어떻게 이 친구가 나아가는
아.
당당하게 사세요.
게
<laughs> 난 곤드레다 왜 말을 못해.
음.
맞아. 아, 근데 이 사연의 술버릇은 저는 귀엽다고 생각이 들고 실수라기보다는 어쩌면은 다야, 다른 사람들이랑 오히려 더 벽을 허무는?
아. 음. 근데 만약에 이게 미팅 자리 막 회식에 부장님이랑 막 사장님 있는데 갑자기 곤드레 만드레 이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?
어, 오히려 부장님, 사장님 좋아하시지 않을까요?
아,
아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오, 이보게 이 친구 분위기를 좀 띄우는구만.
애교일 수도 느껴졌을 것 같아.
이렇게.
아까 교수님 아니세요?
예, <laughs> 아, 예. 전 오히려 아, 저 사연의 주인공 같은 친구가 있으면 같이 술 먹고 싶을 것 같아요. 같이 분위기 tension up도 시키고 재밌어질 것 같은데요.
음,
근데 진짜 막 슬픈 고민 들어주러 갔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어, 그러면 또 많이
아, 너무 상황마다 다를 것
아,
곤란하죠.
같아요.
음,
그쵸? 혹시 리나 씨나 개미 씨는 나만의 술 조절 방법이 따로 있으세요?
저는 그거 있어요. 그 의자를 두 손으로 의- 의자 앞을 잡고 이걸 이렇게 앞으로 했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러면 이제 들어갈 대로 들어간 거다 라고 이,
음,
어,
이렇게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지 못하면 그래서
음,
어,
잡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.
음, 어, 이거 딱 이렇게 잡고,
어, 되게 재밌다.
네.
오,
그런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저는 그냥 감이 와요. 그러니까 술을 막 빨리 마시지를 않아서 그냥 어느 정도 마시면 이제 아 졸리다, 약간 어, 눈이 풀린다 싶으면 좀 그만 마시고 그런.
음.
음,
자기가 조절하는 건 것 같아요, 사실. 그죠?
맞아요.
맞아요.
제, 제, 적, 제적 씨는.
의식이 있을 때 해야 조절도.
네, 저는 술 조절이랄 게 딱히 오늘 약간 텐션이 높아져서 오늘 술을 한번 제대로 마셔보고 싶다 할 때 이제 아버지의 얼굴이 생각나면서 <laughs> 저희 부모님이 술을 안 드시거든요.
어.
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술을 안 드시고.
네.
오.
너무 좋은 방법이에요.
네. 그래서 모르세요.
아빠를 떠올,
제가 술 먹는 걸 모르세요, 사실. 이거 보시면 큰일 나는데,
어. 음.
아버지께는 안 보여드리는 걸로.
네, 그럴 때마다 어, 아, 이거 맞다.
아빠의 얼굴을 떠올리자.
이러고 안 먹게 되더라고요.
음.
진짜 좋은 방법.
네.
그렇구나.
술을 진짜 자기가 자기 주량 알아야지.
맞아요.
맞아요.
결론을 얘기해보자면
결론적으로 사실 술버릇에 대한 후회가 남고 본인이 다시는 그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본인이 의식이 있을 때 스탑하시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뭐, 어, 술을 뭐 많이 마셔보면서 자신의 주량을 파악을 하는 것도 좋지만 마실 때 꼭 천천히 좀, 어, <laughs> 교양 있게 <laughs>
음. <laughs> 교양 있게.
그냥 엣지 있게.
엣지 있게 마시는 게 중요하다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그쵸. 맞아요. 본인의 주량을 정확히 알고 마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또 이제 깡소주는 좀 엣지 있기가 힘드니까 저는 누구랑 연락하면서 먹는 거가 좋은 것 같아요.
음,
왜냐면 타자가 꼬이기 마련이거든요.
아, 책상.
음,
그럼 또 타자가 어느 정도 꼬이는 걸 보고 야, 너 그만 먹으라고 주위 사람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음, 좋은 방법이네요.
그 사연자분한테 어, 저희가 얘기한 걸 종합해서 다시 한번 전달해드리자면 어, 이 정도의 술버릇은 사실 귀엽지 않아요?
귀엽다.
귀엽죠, 귀엽죠.
귀엽고 그렇게 막 심각하게 생각하고 고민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뭐 본인이 사실 이거는 저희가 뭐 심각하지 않아 이렇게 하지 않아 하면 하는 것보다는 이제 본인이 싫으면 뭐 본인이 스탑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. <laughs> 음, 어, 괜찮아요.
너무 낙심하지 마시고.
다들 이런 경험 뭐 한두 번씩 있을 수 있고 다들 이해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또 이런 경험이 있어야 주량을 알게 되는 법이니까요.
후회를 하고.
네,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이런 이 곤드레라는 별명을 쭉 이런 캐릭터를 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주변 친구들이 오히려 아, 이 친구 텐션 높은 친구구나, 재밌네, 이렇게 하고 오히려 사연자분을 더 찾을 수도 있고 좋을 것 같네요.
오늘 좀 유익한, 좀 현실적인 고민들이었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정말 대학생활 하면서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뭐 진로 고민이라든지 뭐 술자리 이런 것도 어, 너무 공감도 됐고 할 얘기도 많았고 들을 얘기도 많아서 너무너무 유익했어요.
맞아요.
네. 적, 적재적시.
아, <laughs> 네.
너무 하나 그랑 못한다.
아니, 다, 다 얘기하셔가지고.
<laughs> 나 많이 얻게 된다.
네, 대학생이라면 꼭 한 번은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었던 것 같은데요. 네, 이걸 보신 시청자분들 꼭 유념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아요.
오늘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아까 멘트 뭐였어요, 멘트?
<laughs>
멘트 뭐였지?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아까 멘트 뭐였어요, 멘트?
<laughs>
멘트 뭐였지?
오늘 대학생활 티엠아이, 자신을 알아가는 방법과 고민 사연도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.
앞으로도 알아둬서 나쁠 것 없는 랜선으로나마 즐기는 대학생활에 궁금한 모든 티엠아이를 낱낱이 공개해드릴 테니까요.
많이 기대해주세요. 대학생활 M!
대학생활 T!
어이.